아, 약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구나. 어, 쳤다 꽉. 오.
와, 초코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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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거기도 뭐가 또 있나요?
아이템. 아마, 오! 대박, 대박. 소다, 소다.
소다! 소다! 여기 누구 고문당하다 죽었나봐.
어, 다 어디 갔지? 소다가 날아갔는데? 아, 사방에 널려있고.
예.
어, 이걸로 한동안 누 걱정은 없겠네.
오, 다행이다.
어,
야, 역시 그 말씀이 맞았네요. 그 부족민 마을이 뭔가 사람들, 어, 이게 막 다 거꾸로 매달아 놨네.
어, 다리 잘라 먹었어. 어,
어디 보여줘.
어? 여기 다리가, 다리가.
어, 자세히 무서운 거 잘 봐요.
이거, <laughs> 오오오.
어디, 어디?
이씨.
이 새끼야. 야! 야, 다운 공격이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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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됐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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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력 짱.
오, 제발! 이 뭐, 끄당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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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주술사 아니야, 너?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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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꿇고.
저, 이쪽이다. 이쪽, 이쪽이다. 사방팔방에서 앞뒤로 공격한다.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laughs>
앞뒤가 똑같은, 됐다.
죽어라! 어, 얘, 얘 방어력이 쩌는데요.
이 뒤에 뭐, 쟤 또 몽둥이 든 놈 나왔다.
갑옷으로 만들어줘. 이리 와! 응?
쟤 뒤치기다. 어디?
또, 또 있나 봐요.
또 있어, 또 있어. 어이, 뭐 자동 리젠 되는 거 아니야, 얘네들?
어, 여기 통아저씨 만들어놨어요.
어, 그러게.
어, 끔찍해.
통아저씨네. 그 테니스 부원이 이렇게 변했군요. 통, <laughs> 진짜 통아저씨다.
<laughs> 통아저씨. 야, 두 개를 넣어놨네.
진짜 보여줘.
이야!
테니스 두 개.
이야! 죽어. 어, 점점 자신의, 그 잔인해져가는 날 느낀다.
자신감이, <laughs> 자신감이.
자신,
자신감이라기보다 진짜 그러네.
자, 아니, 그러니까 잔인해져가는 것 같아요, 점점.
살인에 아무렇지 않게 살인.
아무렇지 않게, 진짜. 노,
내 안에 흑염룡이. 어, 여기 다이너마이트 있어요.
노트북이다, 노트북. 어디,
이쪽으로.
아빠 아까 소다 나왔는데.
어디, 어디?
아빠 아까 소다 나왔어.
어디, 어디? 다이너마이트가 있다고요?
네, 여기 있어요.
아니, 비행기에 다이너마이트를 가지고 다녀?
다이너마이트.
우와, 뭐.
여기 지금 상자 이 안에 다이너마이트 있어요. 있어요?
다, 예, 다이너마이트가 뭐, 그니까?
있긴 했는데.
왜 다이너마이트가 있지?
저게, 저걸로 보스몹 잡더라고요.
<gasps> 보스도 있어요?
네.
소다가 엄청 많네. 한 캔 마실까?
어, 진짜 완전, 여기도 대박, 대박인, 대박.
어, 꿀맛인데? 이거 뭐 나중에 또 떨어지면 이쪽에 한 번 더 오죠, 이거 뭐.
지금 여기서 왠지 젠, 좀 어두워지면 여기서 젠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그게 뭐야?
아, 나쁜 놈들이 여기서 나올 것 같아. 새로 여기서 나올 것 같아.
야, 씨.
그래도 이게 그 먹을 거 구하고 뭔가 해놓으니까 그래도 여기까지는, 예, 오네요, 이게.
네. 든든하네. 어, 통아저씨.
<laughs>
볼수록, 볼수록 무서워. 아, 소다, 소다 나중에 올까?
소다다.
소다가 꽉 차가지고 어차피 먹을 거
예, 저도 꽉 찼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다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 조금 남아있잖아.
이 지도는 없나요, 여기? 이거? 애물.
지도를 만드는 것 같던데 정확하게 저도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러게 이게 북이 지,
집으로 가봐. 나 집 보고 싶어.
집, 집 엄청 초라해. <laughs> 잤으면 집이 이렇게 통나무로 막 만들어 놓은.
사람들 시체를 이용해서 집도 만들 수가, 아니, 그 깃발도 만들 수가 있네요.
그게 토템을 만드는 걸 거예요. 아마 그 토템을 만들면 그게 크고 화려할수록
아,
나도 해볼래.
적들이 오지 않는다고.
나도 해볼래.
아,
토템이. 근데 그거 너무 잔인하고 좀 그로테스크해서 스팀 하시는 분들이 잘 안 만들죠.
그렇구나. 아까 보니까 막 머리 꽂아놓고 막 그러네요.
무슨 시체로 부처님 동상 그 같은 거 만들더라.
아, 진짜요? 대단하다. 그럼 집 쪽으로 가서 뭔가 정비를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어, 요 씨앗 얻었다, 씨앗.
아, 아까 저기 가볼까요, 저희?
어디, 어디?
파란 동굴?
그럴까요? 그러니까 정비를 한번 하고 가죠.
아,
가서 또 뭘 먹을 수가 있으니, 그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집에서 정비를 한번 하고.
네. 네, 집에 가시죠. 어, 어, 어디, 어디, 어디 계세요?
야.
가고 계세요?
저 뒤에 있어요. 저 뒤에 있어요.
아, 아, 저기.
저.
어,
에이씨! 놓쳤다.
집, 집에 가시죠. 여기 이런 게 토템이죠, 이제. 부셔놔요.
아,
아,
이건 뭐야? 그 아까 전에 그 거북이 잡은 걸로 그 저거 설치하셨었어요?
네. 아니요, 설치 안 했어요.
아, 다른 장소에서 하시게 될까봐?
혹시 나중에 뭐, 네, 다른 장소에서 또 급하게 설치해야 되면 또 괜히 보루로 저는 스페어로 그래서 물이 안 찼겠죠?
음, 그러시죠. 모르겠네요. 이게 비가 오면은 거기 있는 거를 이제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것 같은 느낌인데 다 왔다. 아, 뭐 물은 안 찼네요. 이것도 꽉 찼고. 자, 뭐 어떤 부분을 정비를 해야 될까요?
고기 있으시면 구우시고, 어, 요술봉 만들어 드릴까요, 혹시?
요술봉이 더 저게 세요?
데미지가 꽤 높더라고요.
어, 네, 하나 만들어 주십시오.
네.
어?
일단 나무를 해서 이쪽에다 올려놔야지. 좀 쟁여놔야지. 벌 수 있을 때 벌어놔야 돼.
아, 여기 어, 어디 계세요?
네, 저 여기 있습니다.
어, 네. 여기 요술봉 드시고.
오, 오, 이거 되게 접시에다가 아주 멋있게 오는데요?
서빙할 때 꼭 필요한 접시. <laughs> 서빙을 하더라고요.
요술봉은 어, 데미지가 높긴 하네요. Equip. 오, 이렇게 도끼는 항상 이거고.
시계가 equip이 안 돼. 아, 블루베리 씨앗을 갖고 있네. 나중에 진짜 농사 지을 수 있나 봐.
이거 농사 이렇게 질 수 있어요. 지금 제가 보니까 뭐 물을 어떻게 해놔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어디냐 아까 푸드 이걸 잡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통나무를 제가 그래서 통나무를 좀 몇 개 놔뒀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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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습니다.
어, 아, 여기다 농사 짓는 건가요?
여기에다가 네, 여기에다가 씨앗이
네, 씨앗을 심어놨어요.
마리골드.
상태 좀 물 뿌려야 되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콜라 줄까?
어, 말 이거는 아, 씨, 뭐 지가 알아서 잘하겠죠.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씨앗 심으셨어요?
블루베리 씨앗이라서.
아, 이거 마리골드라는 씨앗이 있는데 이건 그냥 먹는 거네. 이시랑 combine밖에 안 나오네요.
아, 그래요? 저는 밑에 그 인벤토리 밑부분에 씨앗이 있길래 눌러봤더니 심어지네요.
어, 먹어버리네. 이 도마뱀 가죽은 그럼 어디다 쓰는 거예요, 이게?
도마뱀 가죽을 이제 좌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을 수 있어요.
아, 바로 입어요? 아, 오, 이렇게 입는구나.
음, 지금 뭐, 지금 몰골이 굉장히 <laughs> 겨자망치가.
좋네. 쪼꼬바도 있고. 그래요? 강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근데 그런, 저한테 그런 말할 지금 비주얼이 아니신데요.
아, 그래요? <laughs> 이 사진층이어서 자기 얼굴 못 봐.
<laughs> 아니, 거울 없냐? 거울 없어, 이거 진짜.
어, 모닥불이 수명을 다했나 봐요. 하나 새로 만들어야
자, 모닥불 하나 피우고요. 저, 저기를 한번 가보죠. 하룻밤 자고 아침밥 먹은 다음에, 예, 저기를 가죠. 그 던전을 한번 가보죠.
어, 네.
고기를 구워놓고 자야 되겠다. 아, 이거 진짜 되게 소소하네요, 이거.
저거 제가 고기가 먹을 게 없, 아, 하나, 세 개밖에 없어서,
네, 제가 두 개 놨어요. 아, 제가 여기 고기, lizard 고기 두 개 놨으니까요.
아, 이따가 갈 때 가지고 가세요.
예.
거기 던전 갈 때.
그 뭐, 먹을 수밖에 없으니까 일단 세이브를 하고 이제 자죠.
하면은,
응? 왜 안 자지지? 아, 밤이 안 돼서 안 자지나 봐요.
아, 밤이 안 돼서 <laughs>
아, 대박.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이거.
내 맘대로 자지도 못하냐.
그러니까
어, 비, 오- 비 올 것 같은데?
구름, 어? 안개가 있나?
어, 물, 물 받을 수 있겠다. 이거 뭐, 비가 오면,
그러면 이게 보니까 저 물주머니도 만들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뭐 어디냐? 어, 물주머니. 아까 물주머니를 어디서 봤는데.
뭐 무슨, 저, 냄비를 갖다가 뭘 하는 게 있는 것 같아.
어, 냄비로 sap collector?
아, 이게 요리, 요리하는 건가? 이게 뭘까요?
해골 램프도 있고
클라이밍.
스몰 트랩. 아, 아까 어디서 저걸 봤는데.
그리고 해골과 관련된 걸 굉장히 만들고 싶은 게 많네.
그러게요. bow도 만들 수 있다.
사람 머리도, 사람 머리도 만들고, 머리도 만들고, 너구리 머리를 꽂아서.
스티, 스틱이랑 너구리도 만들고.
어, 굉장히 신기한 게 많네요.
어, 잠깐, 여기, 여기 water skin.
일단은, 어, 이제 밤이 됐네.
아, 사슴 가죽이 있어야 되네요. 아, 사슴 가죽이 있어야 돼.
아,
로프, 근데 로프, 로프도 만들 수 있다. 로프.
<laughs> 계속 옮기고. 아,
로, combine. 로프. 로프도 만들었어요. 로프가 있으면 활도 만들 수 있고요. 그래요.
아, 그래요?
예.
로프 있는, 로프 있는, 아, 없구나.
로프 갖다가, 이거, 이, 그 옷을, 옷을 엮어서 만들어요.
로프, 로프도 어디서 루팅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되게 웃기다, 이거. 재밌네. 활은 스틱, 천, 스틱, 천 로프.
아, 그러네요. 로프. 일단 혹시 모르니까 만들어.
스틱 천 로프. 스틱, 천, 로프. Combine. 우와, 화살 됐다. 저 화살, 활 만들었어요.
오,
대박.
오, 화살, 활을 들고 화살을 또, 또 만들어야 되는
네, 활을 또 만들어야 돼요. 화살을 만들어야 돼요. 화, 아니, 화살은 이걸로 저거를 잡을 수 있나?
어,
One stick. 아, 깃털 있어야 돼, 깃털.
이렇게 <laughs> 제가 이거 녹, 제가 지금 뭐 송출은 못하고 좀 오늘 뭐 해봤는데 잘 안 돼가지고 녹화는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녹화된 거 드릴게요.
아, 예, 나중에 한번.
그 책을 읽고 <laughs> 하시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어요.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 본과 뼈와 차, 창을 만들 수 있는 뼈와 어, 두 개의 옷감. 뼈와 두 개의 옷감. 네. 뼈와 뼈와 두 개의 옷감.
그래요?
스피어.
혹시 갑옷 아닌가요? 아, 스피어요?
예. 스피어는 업그레이드 스피어. 어, 잠깐, 이게 하는 게 아닌가? 잠깐만요. 이게
이게 그 공식이 없어서 되게 어렵더라고요.
예. 그러긴 해요. One spear는 three bones and two cloth.
약간 감으로
아, three bones and
혹시 아, 뼈가 뼈가 모자란가? 나중에
upgrade spear. 아, 거기다 bone armor를, 아, bone armor에다, bone armor가 재료로 필요한가 보다.
보나마에다 뭘 하면 뭐가 돼요?
아, 잠깐만요. 저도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 살, 뼈가 중요하더라고요.
어, 스피어는, 아, upgraded spear. 야, 이게, 어, 완전 모르는 게임이라서 살살 폭탄도 만들 수 있고요.
아, 이게 아마 Q를 누르면 워키토키 모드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에코, 에코 섞이나요? 제 목소리?
근데 뭐, 우리는 이제 이미 저걸 하고 있으니까,
들어라.
아, <laughs>
백성들은 들어라.
리페어 툴도 있고, bone armor는
어, 깜짝이야. 어,
본 여섯 개랑 삼 옷감, 뼈 여섯 개랑 삼 옷감, 뼈 여섯 개랑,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랑 삼 옷감. 하나, 둘, 셋. 만들고, 요거랑, 아이고, 아유, 착용해버렸네. 아이고, 모르겠다. 일단 뭐, 자고, 아이고, 뭐, 먹을 것도 먹어야 되는데,
네네네.
밥 먹고.
자죠, 이제.
어, 탄 걸 먹어서 그런가? 이 체력이 안 차네요.
아, 그래요?
일단 자죠. 에휴.
네. 근데 아직 지금 약간 남았어요, 저기.
어, 그러게 아직 남았네. 이게 여기 왜 이렇게 늦게 자, 얘네들은? 이 크래프팅 하면서 놀으라고 그러나? Snowshoe, 이게 눈도 오나봐요.
눈, 눈도, 눈도 하나 완료군요.
어, 뭐 medicine도 만들 수 있고 잘 수 있네요.
아, 또 자죠.
어, 창 만드셨네요?
네. 그래도 나무까지 두 개인가 있으니까 창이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오. 위크 스피어. 아, 그러네.
뭐 하는 거지, 지금? <laughs> 자죠, 이제. 일단 자고 내일 아침에.
네, 주무시죠, 잠깐.
네. 어, 뭐가, 뭐가 오는 거 같기도 하고.
자,
눈?
와요, 누가? 이렇게 자고 있을 때도 그럼 한 대 얻어 터지면서 깨는 거예요?
아, 저거 나뭇잎이 계속 떨어지네.
좀 사냥을 하고 올걸.
물이 아직도 없네. 아,
물이 좀 부족하네요, 이게.
소다, 소다랑 족발 일단 먹고.
어, 아, 이게 안정적으로 좀 얻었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네.
일단은 저희 다시 그 저쪽으로 가죠.
그 던전으로 한번 가보죠.
던전으로 한번 갔다 오죠. 네.
야, 자연의 선물은 기다려야 되는구나, 진짜. 이 새도 잡아야 되고
깃털 막 있어야지 활, 화살 만들고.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새는 어떻게 잡아? 돌 던져서 잡나? 아까 보니까 돌을 던지던데. <laughs>
그러니까 화, 새를 잡으려면 화살이 있어야 되는데 화살을 만들려면 새가 있어야 되고 닭이 먼저 달걀이 먼저 <laughs> 딜레마네.
그러게, 닭이 먼저 달걀이. 자, 저기 던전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돌 되게 많네, 여기. 토끼다. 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살아나올 수 있을까요?
뭐 해보죠, 뭐. Use light. Light.
빅, 빅라이터가 나옵니다, 무적이.
아, 이거, 아, 저렇게 하고 있으면 손가락 뜨거운데, 저거. 저 가스 다 떨어지면 라이터도 못 쓰는 거잖아요, 저거.
아, 그리고 shift 누르시면 이렇게 미끄러져서 내려가요.
아, 좋네요.
다크 소울에 나오는. 어, 되게 깊네. 어.
그러게요. 이 불 끄면 어느 정도로 어둡죠, 이게?
어,
어, 여기서도 뭐 짐들이 많이 있네요. 뭐 해골도 있고,
어, 멋있다. 아, 이거 열어야 되겠네요, 이거. 아, 열려있네? 누가 다 깠네, 와서.
뭐야. 장난감, 로보트. 어, 그림이랑 아들이 그려놓은 그림이랑 이런 걸 또 발견했어요.
어,
그럴싸한데?
어,
나도 해골 머리로 뭐 좀 만들어야겠다.
어, 어, 깜짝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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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laughs> 불이 꺼, 손에 불이 꺼져.
아, 조심하세요. 어, 여기
네. 어, 저 무슨 소리가,
던전은 던, 어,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올라가는 길.
뭐 소리가 막 나는데?
이쪽으로 오세요.
어, 어, 무슨 소리 나요?
네, 그러니까 이쪽으로 빨리 오세요. 같이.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있어. 골룸, 골룸.
어,
이 왼쪽에는 뭔가 램프 같은 게 있고, 좀 뭔가 돌아가 볼까요? 오, 횃불도 만드셨네요. 멋있다.
어, 예, 횃불, 네, 횃불 겸 몽둥이 요술봉에다가 불을 붙일 수가 있어요.
오.
통진이 있어야 돼요. 오, 무슨 소리?
어, 여기 지나갈 수 있나? 지나갈 수 있네요. 어.
<laughs> 좀 이따 뭐, 뭐 나오면 막 공격하다 로키님 가까이 <laughs> 로키님도 막 때릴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laughs> 팀킬, 팀킬로 그냥 막.
<laughs> 너무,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어, 뭔가 물이 있는가 본데, 이거?
어, 이빨이
어.
어, 뭐, 뭐야, 뭐야.
사람, 사람?
뭐지?
뭐, 여기 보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오, 와, 사람들이.
죽은 거야, 뭐야?
오, 돈이다. 오, 돈, 돈, 돈. 오, 돈.
어, 뭐, 여기 모닥불을 피워놓을 수도 있네.
어, 돈이.
어, 뭐, 이게, 이게 뭐 시계 같은 것도 많네요. 시, 왜 시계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오버워치야, 뭐야, 이거?
어, 오, 돈, 돈, 돈. 어, 머리 까져 있어. 어, 밥이다.
와, 돈이다, 돈.
어,
우와.
아, 뭐 사람을 썰어놨어, 여기다. 어,
야, 졸라.
어, 시계다. 이 시계는 뭐 하는 걸까요? 롤렉스인가?
이거, 이게 시계도,
어,
시계는 뭐 하는 거지, 진짜?
이게 뭐, 가서 또 저놈들을, 저 아까 어물쩡거리는 놈을 좀 죽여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카타나 먹었어요. 카타나.
아, 나 아까 먹은 게 그거였었나? 그래, 오, 이게 칼이 있네요, 이게.
오,
저도 들었어요.
오,
자, 믿어 진주오니 이 붐의 쇼부! 야! <laughs> 일단은 몽둥이부터.
어, 이거 스피드가 엄청나네요, 이거.
공격력도 좋은 것 같고.
데미지, 데미지도 괜찮고.
음, 블록을 못하네요, 대신.
아, 아, 이게 묘술봉은 블록이 되는구나.
예. 이거 그럼 돌아가서 아까 그, 그 아저씨 한번 죽이죠. 어슬, 어물쩍거리는 애.
이쪽은 또,
어, 뭐야, 왜 뭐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려, 이렇게.
오, 깜짝이야. 아, 여기 그냥 같은 데네.
접니다. 예, 여기는 그냥 벽이네요.
그냥 저기네. 아,
예. 어, 저길로 길이, 아니, 그러네, 여길로 길이 있어요, 여길로.
어디 있어요?
잠깐, 나도 토치는 어떻게 만들지? 나도 토치 좀 만들어야겠다.
나무에다 천인가? 그럴 거야.
나무에다 쳐냐? 이게 만드는 목록이 어디 나오나 모르겠네.
네. 그게 나무에 천을 넣는 것만큼 아마 그 불을 붙여서 쓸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오케이.
불은 L을, L을 누르면 붙여져요.
오케이.
어, 여기, 여기 뭐가 있어요.
네, 그쪽 가보겠습니다.
어, 소다, 소다. 오, 예.
쏘다.
소다 까먹었.
오, 이게 식량저장고네, 완전. 쏘, 쏘다 좀 한, 한 캔씩 드시죠.
어, 잠깐, 무슨 소리 나는데?
어차피 많은데.
아, 소다, 소다 풍년이.
어이. 여기 기억했다가, 오, 여기 또 뭐 있다. 부시니까. 기억했다가 나중에 또 와도 되는 거잖아요.
후레쉬다.
이거 꼭 여기서 거덜내지 않아도 되는 거니까.
그쵸, 그쵸. 어, 후레쉬 먹었, 후레쉬 먹었는데?
후레쉬가 있다고요? 우와! 나는 왜 그런 거 없어. 성경책이 있네요. 후레쉬, 어, 후레쉬도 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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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깜짝이야. <laughs> 도키님, 도키님.
어, 뭐야. 불이 꺼졌어요. 저, 불이, 아, 이게, 천이 다 타가지고,
아, 되네요, 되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후레쉬를 들 수가 있네요. 이렇게.
어, 어.
근데 배터리가 필요하대요.
아, 나 배터리 옛날에 주운 거 하나 있는데, 횃불이,
배터리가 다 닳으면, 아, 이거 편하네요. 이렇게 하니까. 아, 살 것 같다. 어, 한 명이 들자, 한 명이.
저는,
배터리를 아끼게.
네, 잠깐만. 어, 이거 왜, 잠깐만요.
제가,
이게 왜 횃불이 안 만들어지지?
네.
Combine.
우이요. 오, 카타나.
음, 저거 이게 왜 불이 안 붙, 안 붙을까요, 이게?
불이요? L 누르시면 불.
L 눌렀더니 저게 켜져요.
그러면 천을, 천을, 천을 감을, 감던가 뭐 그래서 붙이는, 천을 감아서 붙여.
Unequip을 해야 되나? 천을 어떻게 감아요?
Combine 시키면 됩니다. 천을 막대기.
잠깐만요. 저, 저 익숙하지가 않아서.
Cloth를 combine 시키셔서. 아, flare도 하나 먹었네. 잠깐만.
스틱이고 토치. 이게 음, 이상하다.
어, 가방 못 가져가나?
버닝. 아유, 모르겠다. 그냥 가시죠.
네.
난 가서 아까 그 이상한 놈 없애버리죠.
가시죠.
이쪽에 쭈그려서 오시면 돼요.
네.
어둡긴 하네요. 이 랜턴들은 어떻게... 음, 골룸 소리 난다, 여기.
음, 팀이 안 되는데? 그러네.
해골 몽둥이 들었어.
어,
이거 횃불이 더 좋긴 한데요, 이거.
어, 더 넓게 보이는 것 같지. 오!
거기 <laughs> 절 보고 놀라지 마세요. <laughs>
아, 소리 나. 아, 죄송합니다. 소리 나. 어, 이거 뭐지?
여기 저놈, 저놈. 오, 이상한 괴물이다. 괴물이야, 괴물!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예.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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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잡을 수 있나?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도 만들어 주셨어요? 오이씨, 대단하신데.
네. 그 술병하고 천을 섞으면 화염병이 되거든요.
술병하고 몇 개씩요?
하나씩, 각각 하나씩. 네?
술병?
<laughs> 저,
그래, 난 육탄전.
어, 잠깐만, 일단 여기를 좀. 야! 어, 맞았다.
오, 쩐다. 제가 여기서
어, 뒤에, 뒤에, 뒤에도 왔어, 뒤에도 왔어요.
뒤에도? 그러네.
뒤로.
자, 뭐 또 화염병 던져보세요. 뭐 있으면.
아, 잠깐만. 화염병, 화염병 던져야겠다.
어, 죽였다. 죽였어, 죽였어.
아이고. 그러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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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라고, 임마. 어떻게 하라고. 나의 스페셜 무브먼트를 보여주지.
어떻게 저요? 어.
빨리, 빨리, 구경만 하지 마시고 저 죽겠어요.
이 새끼들, 이 새끼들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 여기는 왜, 아, 불, 불빛이 보이네.
오, good, good. 뒤, 이 새끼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이 새끼.
죽어, 죽어.
죽어, 임마, 씨. 죽어, 씨.
됐다, 죽었다.
숨,
아,
어, 어, 어떻게 저걸
이거 뭐야. 아까 화염병으로 먼저 그 딜을 하셔서 살았어요.
대단하시네요. 어, 무서워가지고 가지 못하겠네. <laughs>
아, 그나저나 이게 체력이 많이 떨어졌네.
앞에 찢어져요. 아, 이게 페인트가 좀 씻겼나 봐요, 이게.
어, 뭐 고기도 없고
어, 여기는 씻을 수가 없나 보네.
계속해서 앞으로 나갈 수가 있나 보네요. 그나저나 이거 체력이, 체력이 거의 다 됐는데 이걸 어떡하지?
저건, 저건 뭐지? 어, 그래요? 약 드세요, 약.
아, 약이, 약이지 참. 오, 한번 꽉 찼네.
어휴, 아저씨가 아주 오투티가.
이게 진짜 다크소울이네. 휘두를 때마다 스태미너가 다는데 공격을 무한하게 할 수가 없네요, 이게.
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그나마 여기 부, 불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어두웠으면 진짜 깜깜했을 텐데.
그러니까 어두우면은 방법이 있어요. 이 저 뭐야, 게임 설정 들어가서 <laughs> 게임을 밝게 만들면 돼요.
아, 감마값, 감마, 감마신가.
<laughs> 감마, 감마 값을 브라이트를 가장 높게 올려놓으면.
어, 되게 무섭네요.
아니, 여기 뭐 끝이요? 어, 여기 또 길이다.
어, 어, 깜짝이야. 아,
이 길이에요. 잘 안 보인다. 뒤에서 좀 비춰주세요.
어, 불도 없이 가시는 거예요?
아, 뒤에서 불 비춰주니까.
이 불, 이, 이 불, 이 조그만 불에 그냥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laughs> 어, 안 보여. 안 보여. 우와, 이거 어디까지 이어져? 물이 나왔어요, 또.
어,
어? 아, 안 보인다.
어, 여기는 헤엄칠 수가 있네요. 잠깐만요, 제가.
물 밑으로 가야 되나?